찬미 예수님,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?
진아.
오늘은 부활 시기의 마지막 주일인 성령 강림 대축일이에요. 우리 친구들은 혹시 두렵고 무서운 일을 이겨내 본 적이 있나요? 두려운 일들 앞에서 우리는 위축돼서 하고자 하는 일을 잘 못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우리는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기댈 곳을 찾게 되죠. 오늘 복음 속 제자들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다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잠가놓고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용기를 불어 넣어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세요. 언제나 함께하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에요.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께 기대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게 되었어요. 우리 친구들도 두렵고 무서운 일이 있을 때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겠어요. 그럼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거예요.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께 기도하며 두려운 일들을 헤쳐나가는 시간 되기를 바랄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.